자, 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 자, 어제 비가 생각보다 좀 적게 왔습니다. 네, 대략 한 10mm 정도 창녕에는 비가 내렸는데, 여기 흑색 균핵병 걸린 밭 한번 또 와봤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보이시죠? 야, 이게 참 흑색 균핵병은 이 마늘 농사에서 참 적인 것 같아요. 정녕. 참 이게 오면 안 되는데 이제 수확을 한 달 남겨놓고 이렇게 됩니다. 보니까 여기 새 뿌리가 나오네요. 여기 보이십니까? 땅에 놓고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잎재를 살포를 하고, 자, 요렇게 잎재를 살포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제를 같이 했었거든요. 같이 하니까 여기 보이시죠? 새뿌리 하얀 거. 어떻게든 살려고 뿌리를 뻗었네요. 새뿌리를. 네, 이렇게 병이 걸렸더라도 이렇게 새뿌리만 나오면은 마늘이 살거든요. 이제 병은 완치를 하지는 못하겠지만 마늘이 어떻게든 살려고 새뿌리를 내립니다. 자, 다른 마늘 한번 뽑아봤습니다. 참 올해 잘 피해 가나 싶었는데 요렇게 뭐 흑색 균핵병이 와버렸습니다. 요렇게 참 이게 할 말이 없네요. 균핵병이 와버린 밭은 요거는 안 되겠네요. 보니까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죠, 그죠? 자, 마늘밭에 비가 왔는데도 이 제 기준에는 수분이 많이 부족합니다. 제가 참 그렇습니다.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요쪽 밭은 쫑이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쫑, 그죠? 요쪽 밭에 보면 <clears throat> 제가 이 밑동을 한번 파볼게요. 마늘은 현재 구형성이 잘 되고 있네요. 이렇게 이쁘게 빨갛게 잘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수분 한번 재볼게요. 자, 손을 넣어서 요렇게 찧었다가 놓으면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면 하얗죠. 네, 저는 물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꾸 망설여집니다. 참 올해는 고민이 좀 많아지는 그런 해인 것 같습니다. 이게 비가 양이 생각보단 적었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지었다가 놓으면 한 30%는 될 것 같은데 참 이게 비가 너무 적었네요, 이번에. 저는 이제 마늘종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마늘종이 많이 올라와서 속에 이거보다 조금 더 길면은 마늘종을 자르나 마나 한 효과인 것 같아요. 이게 마늘들이 참 이게 이제 아예 뭐 생식으로 아예 바뀐 것 같아요. 비가 못 오니까. 그러니까 저는 수요일날 비가 또 예보가 잡혀 있는데, 저는 한번 더 지켜보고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흑색 균핵 썩은병 온밭, 여기 두름 바로 옆이죠. 네, 이쪽이 좀 많이 높습니다. 높고 저쪽이 좀 낮거든요. 그래서 이 높은 데에서 이렇게 병반이 먼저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뭐 이게 참 물도 물이지만은 이 마늘종이 이렇게 올라오면 거의 뭐 안 자른 거나 비슷합니다. 이 상태면. 저는 세력이 좀 많이 좋습니다, 다른 데보다. 그래서 조금 더 늦게 하려는 경향이 있고, 이 비가 오니까 한순간에 다 나와버리네요, 쫑이. 제가 이제 완전히 비대로 생식으로 완전 바뀐 것 같네요. 네, 마늘이 완전히 이제 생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참 이 올해는 뭐 고민만 많아지고 그런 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뭐 계획을 짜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뭐 풀도 풀이고, 이 두름 쪽에는 지금 제초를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 밭대기를 뭐 전통 방식인 털털이라 하죠. 그걸로 할지 주대를 절단할지 아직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마늘종이 거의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빨리 마늘종을 제거해 주시고요. 뭐 세력이 약하다면 바로바로 제거를 해 주시고, 저처럼 이렇게 색깔이 좀 찐녹색이라면 세력이 좋은 거거든요. 그러면 마늘종을 조금 늦게 하시면 2차 성징인 벌마늘도 많이 줄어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마늘밭에 와가지고 마늘도 한번 지켜봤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